눈 뜨고 청미새꼬시에 왔습니다. 오자마자 일단 물 좀 채워놨고 속 아파서 컵라면 끓였습니다. 아, 일을 계속해야 된다고. 맨날 손가락만 크기로 돼 있는 거만 썼는데.
잘라진 거?
응.
뒤에 뒤에
이렇게 오는구나. 겁나 빡센 하루를 보내고 일을 마치고 집에 오고서 바로 거야. 아, 존나 힘들다. 아, 벌써 죽을 것 같다. 냐냐, 가자 이제. 여기 찍었으면 된 거야. 가자. 누누, 누누, 제발 이제 다 집을 향해 주세요. 가자, 가자.